잠재의식에 영이요 생명이신 말씀을 기록함으로써 심은 대로 거두게 되고 믿은 대로 되는 것이죠. 아멘. 우리가 믿었기 때문에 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거짓자로 믿으면 표면의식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자신을 변화시킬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정확한 말씀이 고린도후서 5장 7절에 보시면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라. 믿음으로 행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때 믿음이라는 것은 나의 믿음일 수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으로 주의 말씀이 우리 심중에 거하도록 하는 것이고, 그것은 바로 혼이 하나님의 영 안에 거할 때.